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무척 좋아했고, 내가 어떤 장르를 하거나 뭘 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재밌게 계속 할 수 있는 제가 제 소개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전시를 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장소성이에요. 궁중잔치 하면 잘 나가는 아티스트들이 모여갖고 잔치 때 그렇게 선보여졌던 그 아티스트의 모습들을 이 장소에서 잔치를 한번 벌려봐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연결이 됐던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이 어떻게 와닿을지는 모르는데 재밌게 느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고요. 예전부터 이제 공간에 대한 이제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, 이색적인 장소에서 내 작업이 펼쳐졌을 때 어떻게 보여질지가 저는 늘 재밌다라고 생각을 해왔던 것 같아요. 왜 달라지니까. 작업이 달라 보이고 또 같이 공간과 작업이 시너지를 가져가면서 어떤 에너지를 보여줄지를 좀 맛을 봤, 봤던 것 같은데, 요번에 이 인천공항이라는 공간을 고민을 했을 때는 어, 오픈된 공간이잖아요. 거기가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작품을 일부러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스치면서 보기도 하는 그런 공간에 아, 뭔가 주인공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궁중이라 하면 왕이 있어야 되고, 왕이 있다면 뭘 표현해야 될까 했을 때 왕관이었거든요. 그게 주인공이었어요, 요번에. 그랬을 때 그 왕관들이 관람객들을 끌 수 있는 힘을 보여줘야겠다 <laughs> 그런 생각으로 좀 힘을 많이 줬죠. 관람객들이 이 전시를 보면서 느꼈으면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먼저 동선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는 작품도 되겠지만 이 안에 들어와서 그 설치 구조물 사이사이를 돌아다니면서 되게 요소 요소들이 되게 많은데 그 요소 요소들을 한 번씩 응시해보고 생각해보고 관찰해보고 느껴보고 그런 동선을 만들었던 게 관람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말로 표현하기 힘든데 그 느낌이, 제가 좀 섬세하고 디테일한 작업을 해오면서 고민이 있었다면 그 고민이 조금 해결됐다? 되게 치밀하게 섬세하게 쭉 작업을 해온 게 있었는데 인간적이지 않다 뭐 이런 표현도 들어봤고 지독하다, 뭐 최근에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참 너는 미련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아, 그 말이 되게 와닿았고 앞으로도 그렇게 미련하게 작업을 할 것 같아요.
전시회에 저의 소리 한 자락이 여러분의 감상에 조금 더 즐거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인천공항에서 전시를 하게 된 이번 기회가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전시였고 공공예술을 하게 됐다는 게 처음이었어요. 할 수 있을까 생각에 스스로 의심을 하긴 했는데 다른 작가들도 충분히 기회만 있다면 훌륭히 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설치해놓고 펜스를 딱 쳤을 때 사람들 반응을 이제 지켜봤는데 오히려 우리 작가들이 몰랐구나라는 생각을 가진 게 그냥 바로 투입돼서 보고 사진 찍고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. 아, 이 공공예술 그리고 전시가 분리되는 게 아니고 같이 연결해서 함께 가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구나라는 걸 또한 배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크게 느낀 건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. <laughs> 어, 경기문화재단과 인천국제공항 팀들 굉장히 서포트를 많이 해주셨어요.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제가 주인공이다라는 느낌을 처음 받아봤어요. 왜냐하면 이 전시에 다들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힘써주시는 게 어, 그냥 감사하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요. 어, 이제 다른 작가들한테도 이런 기회가 좋게 연결돼서 인천공항이라는 공간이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아도 손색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